이제는 정말로 아이언맨의 자비스 같은 AI 비서가 정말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오늘 발표를 통해서 많이 받았습니다. 혹은 영화 허에서 주인공이 OS하고 감정을 교류하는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제는 GPT하고 함께 웃고 떠들고 이야기하는 게 오늘 발표를 보면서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소리일까요? 오늘 오픈AI에서는 챗GPT4o라는 버전을 데모를 보여줬습니다. 이 데모에서 몇 가지 주요한 기능들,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주요한 기능들에 대해서 오늘 이 영상에서 핵심적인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알려주셔야 되는 분들은 핵심적인 기능에 대해서 요약을 해 놓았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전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핵심적인 기능 챗GPT4o의 4가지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끝부분에는 Q&A 방식으로 오늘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장 흥미있어 할 만한 내용을 Q&A 리스트로 한 20가지 정도로 만들었으니까요. 그 부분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영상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보시죠. 자, 첫 번째는 진짜 사람처럼 이제 대화가 가능합니다. 즉, 끼어드는 거죠. 사람이 대화할 때 그동안에는 GPT한테 이야기하면 기다리고 또 다 답변하면 또 내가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은 텀이 있었던 방식이라 한다면은 저희가 사람과 사람과 대화할 때는 가장 좋은 게 이렇게 실시간으로 끼어들기가 되고 또 그 사람이 내가 한 얘기를 듣고 바로 또 답변하고 이런 것들이 되잖아요. 한 명이 이야기하고 다 끝까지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 소통이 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상호작용이 라이브하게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GPT를 통해서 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8분 56초 정도에 보면은요. 이 부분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지금 영상 full 버전은 저희 커뮤니티에 올려놨으니까 full 버전이 혹시 보시고 싶은 분들은 커뮤니티에 한글 자막으로 올려놨으니까 이 동영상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8분 56초에 있는 부분 보도록 하시죠.
So one of the key capabilities we're really excited to share with you today is real-time conversational speech. Let's just get a demo fired up. So I'm taking out a phone. If you are wondering about this wire, it's so we have consistent internet. And if you see, there's this little icon on the bottom right of the ChatGPT app, and this will open up GPT-4o's audio capabilities. Hey, ChatGPT, I'm Mark. How are you?
Oh, Mark. I'm doing great. Thanks for asking. How about you?
Hey, so I'm on stage right now. I'm doing a live demo, and frankly, I'm feeling a little bit nervous. Can you help me calm my nerves a little bit?
Oh, you're doing a live demo right now? That's awesome. Just take a deep breath. And remember, you're the expert
I like that suggestion. Let me try a couple deep breaths. Can you give me feedback on my breaths? Okay, here I go. <gasps>
Whoa, slow a bit there. Mark, you're not a vacuum cleaner. Breathe in for a count of four.
Okay, let me try again. So I'm going to breathe in deeply and then breathe out.
And then for four, and then exhale slowly.
Okay, I'll try again. Breathing in and breathe out.
<sighs> That's it. How do you feel?
I feel a lot better. Thank you so much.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보시면 대화가 예전처럼 한번 말하고 끝까지 기다리고 그게 아니라 뭐 심호흡을 하고 그걸 듣고 바로 이야기하니까 거기서 또 바로 다음 액션을 하고 이러한 상호작용이 굉장히 이제 가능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영상을 계속 보시면은 이러한 대화가 이제 턴제 방식이 아니라 그냥 내가 이야기하고 끼어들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챗GPT를 통해서 진짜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오늘 발표에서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실시간 대화가 이제 정말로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핵심적인 포인트는 이제 음성 모드에서 정말 자비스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음성 모드에서 함께 화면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서로 이제 대화를 해보고 웃고 같이 떠들고 이러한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음성 모드에서 화면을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 한번 보도록 하시죠.
So I'm going to write down a linear equation on a sheet of paper and I'll show you. And then I'd love your help working me through it. But importantly, don't tell me the solution, just help give me hints along the way.
Got it. I'm ready when you are.
So, ChatGPT, what equation did I write down there?
Ah, I see it now. You wrote down 3x plus 1 equals 4.
Yep, exactly.
Let's work.
So what's the first step I should take to try to solve this?
The first step is to get all the terms with x on one
자, 이런 식으로 음성 모드에서 내가 풀고자 하는 문제를 같이 보여주면서 예전에는 사진을 업로드하고 답변 받아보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 되잖아요. 이제는 실시간 음성 대화에서 이렇게 화면을, 카메라를 공유함으로써 내가 예를 들어서 풀리지 못한 문제라든지 현재 상황에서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 때 GPT의 도움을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건데요. 뭐 이 부분도 굉장히 사실은 놀라운 부분이지만 감정이 이제 GPT가 감정이 더 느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가령 I love ChatGPT라고 쓴 글자를 보여줬을 때 챗GPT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아, 정말로 이제 감정이 있는 것처럼 대화를 하는구나라고 많이 느꼈습니다. 그 부분 바로 한번 보도록 하시죠.
Wrote down. What do you see?
Ah, I see. I love ChatGPT. That's so sweet of you.
Yeah, well,
예, 지금 보신 것처럼 <laughs> 정말 감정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죠. 이제 목소리가 일정 톤의 그냥 voice가 이렇게 로봇 voice, AI voice 그런 걸 좀 넘어서 감정이 있는 것처럼 I love ChatGPT라는 글자를 보고 정말 좋아하는 것처럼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 부분에 말씀드렸던 영화 허라든지 아니면 자비스처럼 이제 교류가 될 것 같다, 진짜 상호작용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좀 오늘 이 발표를 보면서 하게 되었고요. 세 번째는 GPT가 데스크탑 앱을 통해서 이제는 그냥 화면을 공유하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고 답변을 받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데스크탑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게 데스크탑 챗GPT 앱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왼쪽 하단에 모니터를 공유하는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성으로 대화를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지금 시연 영상에서 코딩에 대한 부분을 그대로 이제 보여주고 답변을 한번 받아보는 그런 부분이고요. Copy and paste를 통해서 이 GPT한테 바로 넘겨주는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Hey there. How's it going?
Yeah, it's going really well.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help me with a coding problem today.
Of course. I'd love to help you out. What's the coding problem you're dealing with?
Okay, I'm going to share with you some code. 1 second.
Sure thing. Take your time.
Okay, so I just shared some code with you. Could you give me a really brief one-sentence description of what's going on in the code?
This code fetches daily weather data for a specific location and time period, smooths the temperature data using a rolling average, annotates a significant weather event on the resulting plot, and then displays the plot with the average, minimum, and maximum temperatures over the year.
Awesome, thanks so much. And in the code, there's this function foo. Can you describe to me what the plot would look like if I had versus didn't have this function?
Sure. The function foo xy takes in a data frame x containing temperature data and a window size y for calculating the rolling mean. It smooths the average temperature, minimum temperature, and maximum temperature columns by applying a rolling mean over the specified window. With the foo function, the plot would show smoother temperature lines because the rolling mean reduces the noise or fluctuations in the data.
Awesome.
This makes
Thanks so much. So yeah, I definitely will want to apply.
자, 방금도 보시면은 이 챗GPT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로 끼어들어서 대화를 하고 이제 상호작용이 바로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지금 화면에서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통해서 챗GPT한테 리뷰를 받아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 부분은 여기 왼쪽 하단에 있는 화면 공유 기능을 통해서 화면을 공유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과 답변을 하는 그 과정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보셨나요? 왼쪽 하단에 이 화면 공유 버튼을 누르니까 지금 여기에 누르니까 이 화면이 공유가 되면서 바로 대화하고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Okay, ChatGPT, I'm sharing with you the plot now. I'm wondering if you can give me a really brief one-sentence overview of what you see.
The plot displays smoothed average, minimum, and maximum temperatures throughout 2018, with a notable annotation marking a big rainfall event in late September.
Fantastic. I have another question for you. Which months do you see the hottest temperatures, and roughly what temperatures do those correspond to?
The hottest temperatures occur around July and August. The maximum temperature during these months is roughly between 20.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이커머스 seller로서 데이터를 분석을 해야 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마치 옆에 정말 데이터 전문가를 옆에 앉혀놓고 같이 화면을 보면서 이 데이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리고 그분이 답변을 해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비서 같은 역할 혹은 멘토 혹은 전문가와 같이 상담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생산성이 많이 올라갈 수 있고 많은 것들이 대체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뭐 파일 첨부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스크린샷을 촬영을 해서 그걸 이제 업로드를 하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받아보고 이 과정들이 여러 번 이제 하다 보면은 시간적 소요도 길고 또 때로는 바로바로 이렇게 조금 더 스크린샷을 다 찍을 수 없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실시간으로 아까 scroll down 하면 스크롤이 내려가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화면 공유를 통해서 이렇게 묻고 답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그야말로 뭐 무언가를 뭐 판매할 때 그 판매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여기서 판매를 어떻게 더 개선해야 될지 아니면 어느 날이 가장 판매가 더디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분석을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자비스라든지 아니면 영화 허에서 OS를 담당하는 것처럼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현실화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이 부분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정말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실시간 통역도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요. 통역 한번 보도록 하시죠. 그러니까 뭐 한국어를 얘기하면 그분은 영어로 듣고 그분 영어로 얘기하면 나는 한국어로 듣고 이 중간에 통역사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Italian. And I only speak English. And every time you hear English, I want you to translate it to Italian. And if you hear Italian, I want you to translate it back to English. Is that good?
Perfetto.
Mark, io mi chiedo se le balene potessero parlare, cosa ci direbbero?
Mike, she wonders if whales could talk, what would they tell us?
They might ask, how do we solve linear equations?
Potrebbero chiederci come risolviamo le equazioni lineari.
Sicuramente sì.
<laughs> Certainly yes.
Great. It looks like it works.
자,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통역사 역할도 가능합니다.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챗GPT에서 오늘 발표한 챗GPT-4o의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주목해야 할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실시간 대화가 가능하다. 이제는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뭐 이야기하고 끼어들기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정말 이제 사람처럼 대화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는 감정이 있는 것처럼 GPT가 같이 웃고 떠들고 대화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가령 뭐 I love ChatGPT라는 글자를 보여줬을 때 GPT가 정말 좋아하면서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는 정말 감정을 실어서 이야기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데스크탑 모드에서는 이제 진짜로 화면을 공유하면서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모바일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공유하고 내가 보여주는 것들을 같이 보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정말 옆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이제 대화가 가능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많이 해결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사람처럼 같이 상호작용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언어에 대한 장벽이 점점 더 무너지고 있는데요. 실시간 통역 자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해외에 나가서 여러분들께서 대화를 해야 되거나 그럴 때 이제는 정말로 더 많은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오늘 발표한 내용은 사실은 20분 정도 되는 내용이었고요. 제가 여기에서 간추려서 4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Q&A 형식으로 제가 한 20가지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Q&A 형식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Q&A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발표한 내용을 스크립트로 따서 그 스크립트를 Claude AI에다 넣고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 20가지 정도 Q&A를 진행을 했으니까요. 그 부분도 함께 지금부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GPT-4o는 이전 버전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가장 크게 개선되었나요? 라는 질문이죠. 여기는 뭐 텍스트, 비전, 오디오 전반에 걸쳐 GPT-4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훨씬 빠른 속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또한 사용 편의성이 크게 향상돼서 인간과 기계 간의 상호작용, 여기도 한 번 더 나오죠. 상호작용이 한층 더 자연스러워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GPT-4o의 음성 모드는 이전 버전과 어떻게 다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전 버전의 음성 모드는 전사지능, 텍스트 음성 변환 모델이 함께 작동했지만은 챗GPT 4o에서는 이 모든 기능이 native로 통합이 되었다라고 나오고요. 또한 실시간 응답성과 감정인식 능력이 향상되었다. 실시간 응답성 그리고 감정인식 능력, 이 두 가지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GPT-4o의 시각 능력은 어떤 기능을 제공하나요? 사용자는 스크린샷, 사진, 텍스트와 이미지가 포함된 문서를 업로드하여 GPT와 대화를 나눌 수가 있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서 GPT는 우리를 둘러싼 세상을 보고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제 문서를 업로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공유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딩 문제는 어떤 해결을 도움을 줄 수 있나요? 그래서 코드를 분석하고 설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코드 실행 결과로 생성된 그래프까지 이해를 하고 있다. 뭐 여기에도 역시 포인트는 이제는 뭐 복사 붙여넣기 수준을 넘어서 그냥 화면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로, 굉장히 큰 차이점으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번역 기능을 제공하나요? 아까 보신 것처럼 중간에 통역사가 되어서 뭐 한국말을 영어로 옮기고 영어를 들으면 한국말로 옮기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감정을 인식할 수 있나요? 가령 셀카를 분석해서 사용자 감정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시안 영상에서 보면 셀카를 분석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제 웃고 있는 사진을 보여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이 사람이 웃고 있구나, 감정이 좋구나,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API를 통해 개발자들한테도 제공이 되는지, 그래서 개발자들한테도 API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개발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언제부터 가능한가 라고 하면은 향후에 걸쳐, 정확히 언제라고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향후에 걸쳐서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언어의 지원에 있어서는 뭐 50개 이상의 언어에서 품질과 속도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뭐 한국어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즘에 뭐 앞으로 더 사용하실 때는 더 빨라진 챗GPT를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사용자 음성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감정, 로봇 목소리를 생성할 수 있나요? 예, 여기 질문이 있는데요. 챗GPT-4o는 로봇 목소리도 생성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시안 영상에 보면요, GPT한테 로봇 목소리로 이야기를 해보라고 하는데요. 그 부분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로봇 목소리처럼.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가능하다. 이제는 정말 감정을 실어서 뭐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 그리고 노래도 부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문제 풀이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오늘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요, Q&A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풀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 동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커뮤니티 풀 영상 한글 자막으로 올려놨으니까요. 풀 영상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저희 뉴스레터가 있습니다. 뉴스레터에 계속해서 뭐 매주 2회 이상 이렇게 AI 소식들을 전해드리곤 하는데요. 뉴스레터 혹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무료 구독이니까 구독하시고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정말 최신의 AI 소식 놓치지 말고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올해 10월 4일 서울 AT 양재센터에서 Generative AI Innovation 2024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국제인공지능윤리협회 IAE와 함께 진행하는 행사이고요. 이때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실제로 참여를 하고 해외에 있는 기업들을 참여를 시키기 위해서 지금 접선 중에 있습니다. 뭐 조금 더 자세한 소식들은 이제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 이 영상 저희 채널을 구독 안 하셨다라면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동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